지난 십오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기획재정부 주재로 국세청을 비롯해 국토교통부, 금융위원회, 국무조정실이 참석한 가운데 부동산 관계장관 회의를 열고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먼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규제지역을 확대 지정해서 가수요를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조정대상 지역과 투기과열 지구로 지정돼 있는 강남구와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네 개 자치구 외에도 서울 스물한 개 자치구 전체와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을 신규 지정해 주택 구입 시 실거주 의무를 부여하고 대출, 세제 등 강화된 규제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둘째, 글로벌 금리 인하 기조와 풍부한 유동성이 서울 등 주요 지역 부동산 시장으로 과도하게 유입되는 일이 없도록 부동산 금융 규제도 대폭 강화됩니다. 수도권 규제 지역의 시가 십오억 원 이하 주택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는 현행과 동일한 육억 원으로 하고 시가 십오억 원 초과 이십오억 원 이하 주택은 사억 원으로, 시가 이십오억 원 초과 주택은 이억 원으로 대출 한도를 차등 적용하기로 했는데요. 또 수도권과 규제 지역 내 주택담보대출에만 스트레스 금리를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고 일 주택자가 수도권 규제 지역에서 임차인으로 전세대출을 받는 경우 전세대출의 이자 상환분을 차주의 디에스알에 반영해 부동산 대출 규제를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셋째, 생산적 부문으로 자금 흐름 유도, 납세자의 부담 능력에 맞게 과세해 공평 과세를 실현하는 조세 원칙인 응능 부담 원칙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해 부동산 세제 합리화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세제 개편의 구체적 방향, 시기, 순서 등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과세 형평 등을 감안해 종합 검토하고 연구 용역, 관계부처 티에프 논의 등을 통해 보유세, 거래세 조정과 특정 지역 수요 쏠림 완화를 위한 세제 합리화 방안도 검토합니다. 넷째, 부동산 거래 불법 행위와 투기 수요 유입을 근절해 공정하고 투명한 부동산 시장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범정부 대응 체계도 강화합니다.
국토교통부는 허위 신고가 거래 후 해제하는 수법의 가격 띄우기를 근절하기 위해 기획조사를 진행하고 신고센터를 운영하는 한편 혐의 발견 시 수사 의뢰 등을 통해 엄정 조치할 계획인데요. 금융위원회는 사업자 대출의 용도의 유용 실태에 대해 전수조사를 실시해 대출 규제 우회 사례에 대한 점검과 관리 감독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경찰청도 국가수사본부 주관으로 전국 경찰 팔백사십일 명을 편성해 부동산 범죄 특별 단속에 착수할 계획이며 집값 띄우기, 부정청약, 재건축, 재개발 비리 등 부동산 관련 범죄에 대해 중점 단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국세청은 고가 아파트나 주택 취득에 대한 자금 출처 검증을 대폭 강화하고 매매거래 위장, 저가 양도 등 자녀에게 변칙 증여한 건에 대해서는 면밀히 점검해 빈틈없이 과세하기로 했는데요. 또한 신고가 거래 취소 등 시장을 교란하며 불법 수익을 챙기는 것으로 의심되는 중개업소, 유튜버, 블로거 등 투기 주장 세력도 집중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부동산 탈세 신고센터를 별도로 설치해 부동산 탈세에 신속 대응해 나갈 방침입니다. 정부는 국민 주거 안정을 최우선 목표로 관계부처가 총력 대응해 부동산 시장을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갈 계획인데요. 이번 조치가 주택시장 안정화에 도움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